오늘은 소 출하하는 날입니다. 어머님이 계속해서 소를 줄이고 싶어 하시는데 저희가 추석 때 내려오고 지금 몇 달 만에 내려오는 건데 그 사이에 한 마리도 안 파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오랜만에 일곱 마리 출하하는 날이고요. 오늘 새끼도 한 마리 태어났으니까 어, 마리수 변동은 거의 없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 진짜 전문가 아니면은 아, 못하겠네요. 보통 일이 아니네. 이제 마지막 소들까지 다 실으셨어요. 아, 좀 불쌍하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출하되는 거 등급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등급을 잘 못 받으면 요새 사료값이 너무 비싸서 인건비도 건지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어제 태어난 새끼인데, 아이고, <gasps> 갑자기 일어선다. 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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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원래 태어나고 나서 어미가 핥아주고 데리고 있으려고 그래야 되는데 어미가 어제 새끼 낳을 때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돌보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으로 따로 빼둔 송아지거든요. 근데 초유를 줘도 잘 안 먹으려고 그러더라고요. 어제 태어났어도 서기는 잘 서요. 오늘은 시댁 식구들이랑 밖에서 밥을 먹으려고요. 여기 외식할 때 종종 오는 곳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오늘의 메뉴는 한우입니다. 여기가 정육식당이거든요. 근데 진짜 가격도 너무 좋아요. 예전에 여기 왔을 때는 훨씬 더 비쌌는데 소 가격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확실히 예전보다 좀 저렴해졌어요. 갈비살 백 그램에 이만 원. 엄청 저렴하죠? 채끝은 백 그램에 만 육천 원. 진짜 저렴하죠. 다 특돌입니다. 갈비살 하나, 채끝 하나, 네.
일시불로 도와드릴까요?
치맛살 하나, 등심 하나에서 이십삼만 칠천구백 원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기본찬이 많은 편은 아닌데 기본으로 나오는 이 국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 등심이랑 갈비살부터. 근데 이 순서로 먹는 게 맞긴 한가? <laughs> 하나도 판 거 없으세요? 비트코인? 매도 계획도 없으세요?
아직까지는 없는데 어. 안 팔 수도 있는데.
저희는 시댁에서 진짜 늘어져만 있다가 오랜만에 <laughs> 나왔어요.
음. 계속 먹고 자고만 하니까.
어, 진짜 빈대 붙어가지고. <laughs> 저는 시댁 오는 게 조금 여행 오는 마음이거든요. 진짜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. 어머님이 다 음식 해주시고 그냥 먹고 그냥 설거지만 가끔 하고.
아.
<laughs> 그래서 진짜 먹고 자고만 하다가 어머님이 뭐 사다 달라고 하신 게 있어서 약국도 갈 겸 나왔어요. 주변에 약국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멀리 가려고요. 그리고 소 일곱 마리 출하한 거는 네 마리가 이 등급, 그리고 세 마리가 원 플러스 등급을 받았어요. 그래서 가장 싸게 받은 소가 오백이십오만 원, 가장 비싸게 받은 소가 팔백사십육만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근데 그 정도면 적자야.
그래서 아버님이 얘기하신 게 비싼 사료를 먹이면 가격은 더 나오긴 했을 텐데 차라리 그냥 비싼 거 안 먹이고 그냥 적당히 파는 게 더 나은 것 같다고. 왜냐면은 비싼 사료를 먹인다고 해서 무조건 등급이 잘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그럼 진짜 적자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산을 넘어가고 있어요. 그래도 이 시골에서 좀 여유 있게 자란 편이잖아. 그치?
아, 그치.
음. 근데 아버님이 지금 축사 일이 힘드실 나이인데도 가족들한테 막 그렇게 도와달라고 안 하세요. 오빠한테도 뭐 내려왔으니까 좀 도와달라 뭐 이런 얘기 일절 안 하시고 아가씨도 안 하시고, 물론 저도 일을 돕지 않고. <laughs> 그러니까 혼자 되게 바쁘게 일하시고. 근데 아버님한테 다들 식구들이 막 팔아라 팔아라 계속 이 얘기만 하니까 아버님도 좀 스트레스 받으시긴 할 것 같아.
아, 그치.
아버님 때문에 진짜 다들 여유 있게 돈 걱정 안 하고 살았는데.
맞아. 팔으라고 하는 거는 아버지 이제 건강 생각해서 하는 것도 있고, 솔직히 위험해, 솔직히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어제 소 한 마리 이제 그 위쪽에 있는 축사에서 밑에 있는 축사로 옮기는 거였는데, 아, 말을 안 듣니까 막 진짜 너무 위험해.
음, 음.
그 몇백 킬로짜리가 막 날뛴다고 생각해봐.
또 그 전날인가?
어.
그 태어난 송아지가 너무 커가지고 낳을 때 좀 고생을 했거든요, 어미소가.
음.
그래서 아, 출산할 때 어머님, 아버님, 오빠 다 붙어서 하느라고 오빠 완전 뻗어가지고 <laughs> 그것만 딱 끝나고 그냥 바로 들어왔어요. 아버님은 계속 일을 하시고.
소가 너무 크니까 이게 분만할 때 안 나오거든.
음,
그러니까 그 억지를 좀 잡아서 빼내야 돼.
어, 어, 아무튼 여전히 소 가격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어서, 아, 사실 아버님이 고생하시는 거 대비 수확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소 가격이 한창 비쌀 때 송아지를 더 늘리시진 않고 그때 테슬라를 <laughs> 많이 좀 사셨어요.
이렇게.
그게 진짜 신의 한 수였지. 근데 조금 비싼 편일 때 들어가셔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죠. <laughs> 새벽마다 계좌를 보셨다고. 근데 몇 년 버티신 끝에 그래도 지금은 좀 평가 금액이 괜찮으신가 봐요. 원래 그 이후에도 테슬라 추매를 계속해서 하시라고 오빠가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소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아버님도 상황이 좋지 않아져서 처음에 산 수량만 그대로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여기 커피 맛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. 어, 여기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가 평점이 사 점 구가 넘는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왔는데 맛있어.
음, 그래요.
<laughs> 맛있어요. 순천에 있는 세이모 커피라는 곳이에요.
옛날에는 순천에 시내 나오려면 큰맘 먹고 나왔어요.
음. 음.
<laughs>
오빠가 순천에서 계속 나고 자라기는 했는데 순천에서도 좀 외곽이어가지고 여기 시내까지 오려면은 진짜 한 이십 몇 킬로 와야 되잖아.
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씩 있었어.
어, 그래도 연애하려면은 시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그때 당시에는 연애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.
아, 저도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한 번도 안 사귀어봤어.
그래?
어.
뭐 그런 말도 하겠는데. <laughs>
저희 둘 다 연애를 별로 못했어요. 안 한 건지 못한 건지 못한 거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나는 연애를 못했다기보다도 한 명을 조금 오래씩 만나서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연애 안 한 기간은 정작 그렇게 길지 않은데 계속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했는데 명수로 따지면 나는 몇 명 안 돼. 오빠는 연애 기간도 짧잖아.
나는 그치.
어, 어, 알아.
왜 그런지 알겠어? <laughs>
<laughs> 알아. 사귀어보니까 알아.
나도 알 것 같아. <laughs>
그리고 테슬라 주가가 막 몇 년 안 좋다가 대선 이후에 막 엄청 튀어 올랐잖아요. 음. 아버님은 이제 트럼프 집권하는 동안은 주가가 괜찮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주가라는 게 그렇지 않잖아요. 그래서 아버님한테 아, 주가가 꼭 그렇진 않으니까 그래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오빠는 아니다, 그냥 무조건 기다리면 된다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버님은 믿고 계시지.
아니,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돼요. 결국엔 이렇게 잘 됐잖아, 그래도.
아니 그렇긴 한데 우리는 젊고 아버님은 이제 축사 규모도 좀 줄이시려고 하시는 거고 이게 정말로 이제 노후 자금이고 테슬라 외에 뭐 다른 종목을 갖고 계신 것도 아니고 다른 재테크를 하시는 것도 아니니까 물론 아버님이 축사를 몇 년 동안 하시고 몇 년 뒤부터 노후 자금이 필요하신 거라고 하면은 뭐 기다리셔도 상관은 없지만 테슬라는 이러다가 또 다시 뭐 삼백 불 초반까지도 갈 수 있고 그러니까 트럼프 집권하는 내내 뭐 계속 주가가 이럴 거고 그건 아니잖아.
올해는.
근데 그렇게 믿고 계신 것 같아서 실망하실까 봐.
응, 그치. 음, 나는 잘 갈 거라 믿어.
그리고 순천 내려오니까 진짜 날씨가 훨씬 따뜻해요. <laughs> 진짜 여기 최고 기온은 막 십 도가 넘어가요. 근데 오빠 전에 나랑 사귀다가 중간에 여기 내려오려고 했잖아. 근데 여기 내려오면 뭐하냐? 마땅히 뭐 직장이 수도권보다 많은 것도 아니고 <laughs> 서울이 싫다고.
약간 도피성이었어. 서울이 싫다기보다는 누가 싫어가지고. <laughs>
그리고 제가 최근에 머리를 잘랐는데 이럴 생각은 없었지만 너무 짧아져가지고 오빠가 <laughs> 남자인 줄 알았다고.
음, 성격도 남자 같은데.
아, 점점 약간 대장부 스타일이 돼가고 있어. 오빠가 너무 약간 애기 같고 막, 어, 여리여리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니까 나는 어깨가 무거워져.
내가? 아이, 네가 가장이잖아. <laughs>
아무튼 순천 내려와서 진짜 엄청 잘 쉬고 있어요. <laughs> 사실 내가 여기 와서 계속 일하고 이러면은 사박 오일 일정으로 내려오는 것 자체가 너무 싫었을 거고 빨리 막 올라가고 싶고 이런 마음이었을 텐데 아무것도 안 해요. <laughs> 어, 먹고 자고 먹고 자고.
먹고 자고 먹고.
약국 가야 돼서 나오는 거 아니었으면 진짜 우리 <laughs> 오늘 하루 종일 또 늘어져서 <laughs> 먹고 자고 티비 보고.
나와야 돼, 사람이.
어, 갑시다 이제.